이번에 소개할 경매 부동산은 경기도 양주시 삼숭동에 위치한 양주자이 육 단지 아파트입니다. 양주자이 육 단지 아파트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사월이고 열 개 동에 총 칠백삼십오 세대가 거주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. 경매에 나온 부동산은 육백일 동으로 층수는 십이 층입니다. 공급면적 삼십이 평형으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거실 및 주방, 발코니로 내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초 감정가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최저가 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경매 진행 예정입니다. 양주자이 육 단지 아파트의 매매 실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에 매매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매매로 나온 매물의 경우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육천만 원을 호가하고 있습니다. 양주자이 육 단지 아파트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최저가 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경매 진행 예정입니다. 정확한 권리 분석과 매수 신청 대리, 낙찰 후 명도까지 원스톱 경매 서비스를 의뢰하고 싶으신 분은 상잘알 부동산으로 연락하시길 바랍니다.